어, 마치 살인의 추억과 몽타주도 있었고 그래서 형사 삼 부작 같다는 느낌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 글쎄 미치도록 잡고 싶었던데 잡아서요. 예, 마지막에 뭐 제가 어떤 복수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예, 속이 시원하기도 합니다. 두 영화랑 이번 영화가 굉장히 다른 이유는, 저한테는 다른 이유는 그 살인의 추억과 몽타주는 제가 겪은 제가 피해자 가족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찌 보면 오지랖이 대단히 넓은 열심히 하는 형사였죠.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그 씬하고 마지막에 이제 조강천이 제 동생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마지막 부분에서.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어, 그전에는 전혀 느껴보지 못한 슬픔이랄까? 분노? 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예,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오늘 우연치 않게 세 배우가 어, 되게 일치하는 거는 뭐냐면요. 저는 원래 영화를 편집실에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기자분들하고 언론 배급 시사할 때 첫 번째로 영화를 보거든요. 그래서 긴장도가 굉장히 있습니다. 원래, 오늘이 원래 긴장도가 높은 날인데 어, 우연찮게도 우리 성균 씨도 그렇고 성웅 씨도 그렇고 둘 다 그런 타입이더라고요. 언론 배급 시사 때 보는데 긴장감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제일 성웅 씨가 기대했던 씬이 사실은 샤워씬이에요. 근데 그 씬을 못 보고 <laughs> 병원으로 갈 정도면 얼마나 긴장도가 높았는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답답했는지도 아실 것 같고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영화를 찍으면서 항상 오늘이 제일 기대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두 가지를 겪고 있는데, 음, 오늘 굉장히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해서 아직도 멍멍한 상태고요. 어, 영화가 굉장히 어, 질문을 사회에 많이 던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과 후의 변화를 중점적으로 뒀는데 에, 약간 헐렁한 형사에서 좀 인물이 피폐해지고 인물이 좀 어떤 면에서 독하게 변하는 거죠. 그런 변화의 중심을 뒀고, 어, 강천을 어, 그렇게 마지막에 엔딩을 하게 된 거는 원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감독님이나 우리 뭐 제작사 쪽이나 그리고 투자사에서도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번 영화가 이제 관객분들한테 에, 개봉이 되면 그 문제가 어찌 보면 영화에서도 얘기가 나오지만 사적 복수에 대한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공권력에서 어찌 보면 형사가 총을 줘서 죽이게 되고, 어, 글쎄 법적으로는, 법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에, 저희가 영화상에서는 한쪽으로 치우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적 복수에 대한 얘기를 해서 감성적으로는 관객분들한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